다 됐다.
애기
집이랑 그려야지.
애기 안녕하세요. 러블리윤포입니다. 혹시 애기똥풀 아시나요? 아이들과 함께 애기똥풀로 놀아요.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원래.
칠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상처.
어머, 매니큐어 칠했다. 애기똥풀로.
여기 이렇게 더 따서. 안 나면 따면 돼, 이거. 유치원 때 많이 했어.
유치원 때?
자연 유치원에 다녀가지고.
아,
좋은 거.
사랑해. 애기똥풀로.
응, 아예 못 사랑해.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음, 노랗게 물들었네. 짜잔.
짜잔. 옷으로,
노랗게 물들었어요.
옷으로 꾸며 그래서 저기.
엄마도 해보자, 나중에. 알죠? 난 뭐야?
음, 안 나오면 이거 또 따면 돼.
아, 그래? 어머, <laughs> 색깔 봐. 예쁘다. 짜잔. 애기똥풀.
어, 그래서?
여기 애기똥풀 맞네.
맞아. 다 됐다.
응. 매니큐어 칠했어요?
네.
어디 갔어?
예로부터 애기똥풀은 노란색 천연 염료로 사용해 왔으며 독성 식물이나 한방에서는 진통제 등으로 쓰인답니다.
여기 주황색.
주황색이네. 애기똥풀 뿌리는 이렇게 주황색이야?
네.
음, 그럼 이건 무슨 풀이야?
얘도, 얘도 매니큐어 바를 수 있는. 얘도 보온이.
이것도 애기똥풀이야?
네.
어머. 애기똥풀로 도화지에 그림을 그려봐요.
집이랑 그려야지.
집?
그다음 요거.
나무. 엄마, 차, 저도 그거 줘봐.
이것도 되나? 안 된다, 얘는. 꽃에 있는 걸 따야 돼. 색깔 있는 물감 같은 거를 엿다가 돌로 찍어 물 같은 게 생겨서 여기 축소시키는 거예요.
어. 아. 와, 그렇게도 할 수 있어?
네. 아니면 이런 걸로도.
멋진 생각이다. 애기똥풀로 만든 작품 함께 감상해요.
좀 빌려줬어.
애기똥풀은 줄기를 이렇게 자르면 주황빛의 즙이 나오는데요. 그 빛깔이 마치 애기똥과 같다 하여 애기똥풀이라 불린답니다. 피부암이나 위암, 벌레 물렸을 때 쓰인답니다.